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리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있죠. 전 세계 셰프들의 로망이자 또 우리 주부님들의 선망의 대상인 주방 기구가 있다면 바로 요리 칼인데요. 이 칼이 좋아야 요리를 할 때 손목이 아프지 않고요. 또한 요리에 재미가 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칼 세트를 준비했는데요. 디자인은 물론이고 절삭력까지 좋고요. 또 항균성까지 겸비한 동부산업 다이아몬드 나이프. 지금부터 그 거부할 수 없는 날카로운 매력 속으로 빠져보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동부산업 다이아몬드 나이프도 명품 기준에 들어가겠죠?
네, 물론입니다.
칼은 뭐니 뭐니 해도 절삭력이 제일 중요한데요. 제가 지금부터 이 종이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각사각 하는 소리 들리셨나요?
이야, 네.
다 들리셨죠? 여러분, 이게 면도칼처럼 한 번에 아주 날카롭게 잘 썰렸습니다.
우리 혜정씨도 종이 굉장히 잘 자르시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스타킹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타킹은 참 신비한 게 많이 나옵니다.
네. 그쵸?
근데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그러느냐, 이 수백 장이 넘는 책장, 이 종이 뭉치를 단칼에 묵처럼 썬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우, 못 믿죠. 못 믿겠는데요?
못 믿겠죠.
네.
제가 지금부터 시범을 보여드릴 텐데, 우선 이게 책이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죠.
네.
그러면은 저희 일반 칼로는 썰지를 못하는데 저희 동부산업 다이아몬드 나이프는 절삭력이 얼마큼 우수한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수백 장의 책장을 썰면 단칼에 써주니까 썩은, 예를 들어서 그냥 떡, 묵을 써듯이 써는 거예요.
와. 아니, 지금 파를 썰듯이 그냥 굉장히 쉽게 써시고 계세요.
그렇죠. 손목에 무리도 안 가고, 여기를 만져보시면은 우리 혜정씨 피부처럼 매끌매끌해요.
네. 어, 제 피부보다 더 매끈매끈한데요.
그렇죠.
<laughs> 네.
일반 칼로는 절삭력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음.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만의 기술력, 노하우를 투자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정말 굉장한데요. 이 강력한 절삭력의 비밀은 뭔가요?
네. 저희 동부산업의 다이아몬드 나이프에 여기서 숨어있는 비밀이 있는 게, 일반 칼은 한 번 열처리했지만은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는 이중 특수 열처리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칼에 비해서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의 절삭력은 매우 우수하다.
이중 특수 열 처리를 해서 절삭력이 뛰어난 다이아몬드 나이프, 지금부터 그 파워를 경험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의 파워, 혜정씨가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얼마만큼 쇠 강도가 강하느냐.
네.
제가 이 해머로, 일반 망치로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로 쇠철판을 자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다 칼이 다 박살이 나지 않을까요?
그러겠죠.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보여드리기 전에 이게 쇠망치가 맞는지 우리 혜정씨가 한번 들고 계세요.
네.
잠깐.
아.
제 손목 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무겁죠?
지금 무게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걸로, 와.
이걸로는, 이걸로는 저런 벽돌이나 깨는 거지 이걸로 칼을 때리치는 소리가 아닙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나무 도마 쓸지만은 저는 이게 십 센티미터짜리 이 쇠도마를 쓰는 이유가 여기에다 이 오 밀리미터짜리 쇠철판을, 맞죠?
어. 네, 맞네요.
쇠철판? 소리가 맞죠?
네, 맞네요.
이거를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로 제가 절삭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쇠 강도를 친다면은 한번 제가 망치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반 칼은 아마 이빨이 빠지겠죠?
그쵸.
근데 제가 이걸 친다면은 혜정씨가 생각할 때 이빨이 빠질까요?
네.
안 빠질까요?
빠질 것 같은데요.
빠질 것 같아요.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이렇게 자른다면은 놀라셨어요?
네. 아니요, 네.
일반 칼로는 상상을 못합니다.
어.
그러나 눈으로 육안으로 봐서는 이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모릅니다.
네. 그쵸.
이게 바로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의 비밀입니다.
네.
그러면 이게 종이입니다. 이 종이를 잘라보면 종이가 칼의 이빨이 빠졌으면 종이가 찢어지겠지만은 칼날 이빨에가 영 점 구 하자가 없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음? 잘 살겠죠.
잘 썰이겠죠?
네. <gasps>
보셨습니까? 이게 다이아몬드 나이프만의 비밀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쇠를 잘랐는데 이 쇠를 잘랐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제가 또 뭘 보여드리냐.
네. 네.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절대 따라하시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만의 이 장점, 쇠에 대해서 강도에서 설명드리는 거지 집에서는 하시라는 소리가 아니고, 여기다가 제가 이게 소나무 맞죠?
네.
이 소나무 향이 나죠?
소나무 향이 나요. 네.
이 소나무에다 대놓고 저희 칼을 내려 찍는다면은 일반 칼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가 부러지겠죠?
부러지겠죠?
네.
그러나 다이아몬드 나이프는 그러지 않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놈을 거꾸로 싣고 한번 놀라지 마세요.
네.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찍는다면은 일반 칼 같은 경우는 다 부러지고 휘어지겠죠. 그러나 저희 동부산업 다이아몬드 나이프는 아까나 지금이나 똑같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이 수백 장 있는 책장, 이 만화책을 쓰는 이유가 바로 이게 절삭력이고 이게 명품 칼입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했던, 상상했던 그 이상입니다.
와, 지금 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광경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신기해요.
이게 다이아몬드. 그렇죠. 신기하죠?
네.
이게 저희 노하우 기술입니다. 다이아몬드 나이프. 그래서 일반 가정에서는 이렇게 절삭력이 좋은 칼로 예를 들어서 무를 썬다면은 일반 칼로는 무를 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삐뚤어지고 손으로 눌러서 겠지만 여기서 저희 또 하나의 비밀이 또 있습니다.
그쵸. 네.
저희가 여기 삼분의 일 지점부터 좀 전에 사람이 수작업에서 장인이 한 땀 한 땀 정성들이 깎았다 그랬죠?
네.
여기서 또 깎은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어, 여기가 아주 깎인 부분이 보여요.
그렇죠. 깎인 부분이 보이시죠?
네.
깎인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 지점을 무를 십만 개를 테스트한 이유가 이 큰 무를 썰 때 엄마들은 힘이 많이 들지만 바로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 그냥 한 번에 썰어준다. 반듯하게. 그래서 저희 다이아몬드 명품칼이라는 게 바로 인정이 됩니다.
와, 정말 다이아몬드 나이프 대박입니다.
네, 대박이죠.
네. <laughs> 네, 지금까지 다이아몬드 나이프 식도의 그 절삭력 위력을 봤는데요. 지금부터는 다이아몬드 나이프 과도의 절삭력 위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도도 일반 식도하고 사이즈만 작지 공식은 똑같습니다.
네.
쇠 재질까지 장인이 한 땀 한 땀 똑같이 만든 공식은 똑같습니다. 그러면 얘도 저 큰 칼 식도하고 절삭력이 똑같냐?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우리 혜정씨가 일반 칼로 나무를 깎는다면 믿겠습니까?
네. 절대 안 깎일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조각하신 분들이나 깎지 일반 식도로 과도 칼로는 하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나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일반 나무 깎는 이유는 바로 과도 칼도 역시 절삭력이 큰 칼이나 작은 칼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이 정도로 나무를 깎는다는 거는 바로 대패날도 이렇게 못 깎는다는 거죠.
아니, 지금 연필 깎는 것처럼 굉장히 쉽게 쉽게 잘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썼지만은 아까나 처음 새 것처럼 똑같이 이 종이를 자르는 이유가 날이 변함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종이를 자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낚시 좋아하시는 분은 낚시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와, 진짜. 네.
등산 좋아하시면 등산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아.
꼭 주방용 집에서만 쓰시는 게 아니고 야외도 쓰시다는 거죠.
역시 다이아몬드 나이프. 정말 그 절삭력의 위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똑같죠?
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큰 칼이나 작은 칼, 식도 과도나 똑같다는 거예요.
다이아몬드 나이프 식도와 과도를 봤는데요. 여기 좀 특이하게 생긴 게 있어요. 꼭 톱같이 생겼는데요. 톱이 아닐 거고요. 그쵸?
톱처럼 보였죠?
네.
제가 최초에 설명드렸다시피 얘는 냉육도라는 거예요.
음, 냉육도요?
톱처럼 보이지만은 냉육도가 뭐냐?
네.
이러한 냉동된 고기. 집에 가시면 이런 닭 있죠?
네.
일반 식도는 닭뼈 못 자릅니다. 이가 빠지면 깨지지만 닭뼈라든가. 쉽게 설명해서 지금 봄이죠? 그러니까 나들이 간다고 김밥을 쓰시는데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일반 식도로 김밥을 썰게 되면 돌아가거나 옆구리가 터지니까 다 주워먹기 바쁘단 말이에요.
터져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런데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 이 냉육도로 썰게 되면 옆구리가 첫째 안 터지니까 우리 가정주부도 손쉽게 쓸 수 있고,
지금 이 단면 보이시죠?
그렇지.
굉장히 매끄럽게 썰렸어요.
김밥을 한 개를 썰든 두 개를 썰든 세 개를 썰든 옆구리가 안 터지니까 우리 혜정씨가 쓰셔도 오늘부터는 김밥 썰면 나중에 남자친구한테 이게 그렇죠.
음. 네. 그쵸.
근데 김밥뿐만이 아니고 이 김밥은 기본입니다.
네. 음.
왜 기본이냐?
네.
제가 이 냉동된 닭, 고, 고기보다도 이 닭을 썰어볼 건데, 닭 맞습니다.
네. 닭 맞고요. 닭 손질하기가 어렵잖아요, 굉장히.
닭 맞죠? 제일 까다로운 게 닭인데요.
그쵸?
일반 식도로 닭을 갖다가 썰게 되면은 주부님들이 내려 찍게 돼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 식도로는 하게 되면 부러지고 휘어지고 위험하고 또 이런 내 분비물이 튀기 때문에 안 좋잖아요.
네. 그쵸. 절대 못하죠. 네. 음. 네.
지금 제가 옷을 깨끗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냉동된 고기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썰어보면은 이거를 한 번에 제가 갈라버리거든요.
네. 네.
지금 닭뼈 맞죠?
네.
닭뼈를 썰게 되면은 이 소리 들으십니까?
여러분, 이거 소리 들리세요? 이 닭뼈가 지금 썰리는 소리가, 와.
그러니까 앞으로는 집에서 동태라든가 닭뼈라든가 냉동된 고기를 이렇게 손쉽게 쓸 수 있다.
네. 지금 뼈 썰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한 번에 지금 썰렸어요.
근데 제가 하나 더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스타킹 입고 나오신 것처럼 마술 요술이 아니고 제가 뭘 보여드리냐.
음. 네.
아마 바닷가 사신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음.
이게 뭔지 아세요?
바, 밧줄로 주나요?
밧줄 맞죠?
네.
배 스크루 감긴 로프, 즉 이 로프가 저희 이 다이아몬드 나이프 냉육도 썰린다면 믿으실까요?
네. 절대 안 쏠릴 것 같아요.
그죠?
이거 어떻게 쏠리나요, 이게?
일반 식도로도 안 됩니다.
네.
아무리 좋은 칼도 안 되죠. 제가 이걸 썰어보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절삭력, 이게 굉장히 우수하다. 지금부터 보세요.
한 번에 썰렸어요, 여러분. 화면 보이시죠? 와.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는 냉동된 고기, 닭 이런 거는 손쉽게 손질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제 눈앞에도 이런 광경이 벌어지고 있는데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그러죠? 그러니 아침마다 주부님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바게트, 빵, 애들 좋아하는 빵.
굉장히 신기해요. 그쵸.
일반 칼로 썰기 힘들죠?
힘들어요.
기존에 빵칼이 있어도 빵칼로도 잘 안 썰어집니다.
네.
그러나 저희 다이아몬드 나이프 이 냉육도는 빵을 썰든 김밥을 썰든 닭을 썰든 냉동된 고기를 썰든 말할 것도 없어요.
너무 부드럽다. 진짜 너무 부드럽게 썰렸어요.
앞으로는 손쉽게 쓰자는 거예요.
네.
근데 얘는 장점이 또 뭐냐? 갈지 않고 쓰는 거예요. 네, 일반적인 칼날들은 칼끝이 일자지만은 이렇게 볼록볼록 파도공법으로 해서 칼날에 마모성이 적기 때문에 간 위험도도 강하죠.
네. 그럼 평생 갈지 않아도 되나요?
그렇죠. 평생 갈지 않죠.
어.
그러니까 저희 동부산업 다이아몬드 나이프가 삼 년간, 이 년간을, 일 년간을 에이에스 준단 말이에요. 일 년간.
아.
책임을 지고. 자신이 없으면 저희가 에이에스를 못 해주겠죠.
와, 이 주방에 새 바람을 일으킬 냉동 육칼. 아, 완전 사랑합니다.
아, 그렇죠.